안녕하세요. 오늘 종이접기를 할 건데요. 자, 이거 여기는 별이잖아요. 하면은 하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요술 세, 아니, 요술 다이아몬드를 접을 건데요. 자, 이번에 먼저 종이를 접도록 하겠습니다. 단 종이 한 장만 필요하고요. 자, 먼저 세모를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또 세모를 접습니다. 됐죠? 그러면 다시 열어줍니다. 아유. 그러면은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전체 모두 다 이렇게 똑같이 해줍니다. 이거 전체를 해주시면은 다 이렇게 하셨죠? 자, 뒤를, 뒤를 돌려줍니다. 자, 그럼 또 중간을 맞춰야 하는데요. 아유, 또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럼 다 펴줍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런 선이 남잖아요. 어, 이 부, 이럴 때는 이게 이쪽으로 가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보세요. 여기 선이 나오는 대로 이게 이렇게 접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선을 따라 한 바퀴 또 접어주세요. 또 전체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유, 또 전체를 하시면은 여기 전체를 하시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액자 모양이 나옵니다. 자, 이러면 뒤집어 줍니다. 자, 그러고 다시 이렇게 해줍니다. 전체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네, 이렇게 하면은 짠! 뒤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딱 좀 어려워요, 지금. 자, 그리고 이, 이 부분이 아유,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보세요. 여기서 이거를 들어 올려가지고 접는 데가 나오면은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핍니다.
그리고 다시 또 여기에 손이랑, 아, 여기 엄, 엄마 손가락이랑 엄지를 넣어줍니다. 자, 다시 반대쪽에도 먼저 이렇게 해줍니다. 또 반대쪽도, 아유, 정말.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올라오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어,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잠깐만요. 여러분, 요거는 구독자가 좀 없을 수도 있어가지고, 아유, 다시 접어야겠네요. 자, 이렇게 했잖아요. 자, 이걸 내려줍니다. 그럼 구멍이 생기잖아요. 엄마 손가락, 엄지 손가락. 그리고 빼요. 이렇게 잡고. 그리고 이 다음에 이, 이거를 이렇게, 아유, 이렇게 해주시면, 아, 그거는 나중에 이렇게 하고 나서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오늘 하루가 너무 힘든 하루여서, 아유, 오늘 유튜브 빡세게 찍고 있어가지고, 아, 너무 손이 아픕니다. 아유, 탑. 이렇게, 아니, 이거 좀 써야겠나. 잠시만요. 필살기를 써야겠습니다. 저는 똑바로 안 접어서 그럽니다. 자, 똑바로 접고 있는 중입니다. 에이씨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됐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쭉 눌러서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전체 해주세요. 이러면은 완성. 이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적어주시면 돼요.
다 했잖아요. 그러면 어머니한테 보여드리면 됩니다. 엄마, 이게 뭐예요? 아, 이거 너 맛을 보여줄 신기한 걸 안다. 보, 봐봐. 봐봐. 자, 보이지? 아유, 여러분이 안 보이시네요. 이거 봐봐, 보이지? 자, 이거 봐봐. 이거 별이잖아. 음, 아유, 화면이 잘못 보였습니다.
아, 내 십팔
자, 이거 이러면은 음 하면은 하트가 된다. 신기하지? 어때? 엄마, 이거 진짜 신기해요. 그치, 진짜 신기하지? 음, 음, 이거는 나는 인간이라서 잡을 수가 있는 거야. 너희는 물고기. 저희가 왜 물고기예요? 저희도 사람이에요. 아니, 네가 네가 뻐끔뻐끔거리는 아가미가 있으면 물고기야. 저 아가미 있어요. 그럼 물고기지 뭐. 여러분, 종이접기는 끝입니다. 끝.